사모님이 여행을 떠나신 날, 집은 이상하리만큼 고요했습니다. 평소라면 웃음과 대화로 가득했을 텐데 그날은 회장님과 저 둘만 남아 묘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회장님, 사실 전에 사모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회장님이 너무 크셔서 때로는 힘드시다고요. 그 순간 회장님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정숙이가 그런 말을 했단 말인가. 저는 망설이다가 작은 용기를 냈습니다. 제가 혹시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회장님의 눈이 커지며 말문이 막히신 듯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하셨습니다. 미연 씨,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건가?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사모님이 그렇게 힘들어하셨던 이유가 단순한 것이 아니었다는 거요. 회장님이 지닌 남성적인 기운과 힘은 상상을 뛰어넘는 것이었고, 직접 곁에서 느끼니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었습니다. 정말로 젊은 남성 못지않은 열정과 에너지가 온몸에서 뿜어져 나왔습니다. 그제야 사모님이 왜 피곤해하시고 부담스러워하셨는지 이해가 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김 회장 댁에서 십 년이나 일해온 가정부였습니다. 가족처럼 지내온 사모님을 배신하게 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지 못했습니다. 단 한 번의 충동이 제 인생 전체를 바꾸어 버릴 줄은요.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제 이름은 박미연, 오십오 세입니다. 열 살 위 남편을 병으로 먼저 떠나보낸 후 홀로 지내다 김 회장 댁에서 일을 시작해 어느덧 십 년이 되었지요. 처음 김태준 회장님을 만난 것은 그분이 예순 되던 해였습니다. 믿기 어려울 만큼 카리스마 있고 당당한 모습이었죠. 지금 칠십이 된 지금도 여전히 정정하시고 위풍당당합니다. 사모님 김정숙 여사님은 예순일곱이지만 여전히 곱고 우아한 분이지요. 성악을 전공하신 분답게 목소리도 맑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고용주와 고용인의 관계였으나 세월이 흐르며 가족 같은 정이 쌓였습니다. 회장님이 수술을 받으실 땐 사모님과 함께 병원에서 밤을 새웠고 제 생일도 잊지 않고 챙겨주셨으며 명절 선물까지 늘 건네주셨습니다. 미연 씨 덕분에 우리 집이 집다워졌어. 회장님이 자주 하시던 말씀이었습니다. 하지만 늘 한 가지 의문은 남아 있었습니다. 서로 아끼고 사랑하는 부부 같으면서도 묘하게 어색한 거리감이 있었던 겁니다. 저녁이면 사모님은 먼저 방으로 들어가시고 회장님은 홀로 거실에서 늦게까지 앉아 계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올해 봄, 저는 평소보다 피곤해 보이시는 사모님을 자주 보게 되었습니다. 회장님 역시 서재에서 더 늦게까지 시간을 보내셨지요. 어느 날 저녁 설거지를 마치고 있는데 사모님이 부엌으로 들어오셨습니다. 미연 씨, 잠깐 얘기 좀 할까요? 그 목소리에는 평소와 다른 무거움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이 얘기는 절대 회장님께는 하면 안 돼. 우리끼리만 하는 거야. 사모님의 눈에는 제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깊은 고민이 비쳤습니다. 저는 단순한 상담 정도로 생각했지요. 그러나 이어진 말씀은 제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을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거실 소파에 마주 앉은 사모님은 손을 떨고 계셨습니다. 항상 우아하고 침착하시던 모습과는 달랐습니다. 미연 씨, 정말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특히 회장님께는. 그 목소리가 떨려왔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기다렸습니다. 십 년간의 신뢰가 있었으니까요. 사실 내가 결혼 생활에서 너무 힘든 일이 있어. 사모님의 고백은 처음엔 잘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회장님이 나쁘신 건 아니야. 오히려 너무 정정하셔서 문제인 거지. 사모님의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습니다. 그제야 저는 그 의미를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칠십이 되신 지금도 여전히 그게 너무 힘들어. 나는 도저히 견디기 어렵다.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십 년 동안 이 집에서 살면서 상상조차 못했던 이야기였으니까요. 사모님은 이어 말씀하셨습니다. 젊을 때부터 그랬어. 회장님은 모든 면에서 남다르셨지. 사업도, 삶도. 저는 복잡한 감정에 사로잡혔습니다. 안쓰럽기도 했지만 동시에 저도 모르게 호기심이 일었습니다. 정말 칠십이라는 나이에도 그렇게 정정하실까? 사모님이 힘들 정도라면 얼마나 대단하실까? 스스로도 놀랄 만큼 구체적인 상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미연 씨, 나 혼자 이런 고민을 안고 사는 게 너무 힘들어. 그 순간 사모님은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다른 사람에겐 절대 털어놓을 수 없는 얘기잖아. 미연 씨라면 이해해 줄 수 있을 것 같아. 사모님의 떨리는 목소리를 들으며 저는 그저 위로와 조언을 해드려야겠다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 한구석에서는 다른 감정들이 싹트고 있었어요. 쉰다섯 살인 저 역시 여자로서 오랫동안 혼자 살아왔기 때문이었습니다. 남편을 일찍 떠나보낸 뒤로는 아예 그쪽 마음의 문을 닫고 지냈는데 사모님의 고백을 듣자 잊고 있던 감정이 되살아나는 듯했죠. 사모님, 회장님과 솔직히 이야기해보시면 어떨까요? 저는 조심스레 권했습니다. 하지만 사모님은 고개를 저으며 한숨을 내쉬셨습니다. 그런 대화가 가능했다면 진작 했겠지. 회장님은 그런 얘기 자체를 꺼내는 걸 싫어하시네. 사십 년 넘게 같이 살아왔는데도 이런 얘기를 해본 적이 없어. 사모님의 고백에 저는 잠시 멍해졌습니다. 그리고 문득 이상한 생각이 스쳤습니다. 혹시 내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물론 구체적으로는 떠오르지 않았지만 단순히 이 가정의 문제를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고 싶다는 마음이었죠. 사모님, 제가 뭔가 도와드릴 일이 있을까요? 제 입에서 불쑥 튀어나온 말에 저 자신도 놀랐습니다.
하지만 사모님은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내 마음은 고마워. 하지만 이건 우리 부부가 해결해야 하는 문제야. 그날 밤 대화는 그렇게 끝났습니다. 하지만 저는 좀처럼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사모님의 고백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회장님에 대한 새로운 호기심이 생겨났습니다. 며칠 동안 저는 평소와 달리 자꾸 딴 생각을 했습니다. 회장님을 뵐 때마다 사모님의 말씀이 떠올랐으니까요. 칠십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정정하다니. 아침에 커피를 내드릴 때도 예전과는 다른 시선으로 회장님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확실히 다른 또래 어르신들과는 달랐습니다. 넓은 어깨와 곧은 자세, 힘찬 걸음걸이, 무엇보다 여전히 강렬한 눈빛은 젊은 남성 못지않았지요. 미연 씨, 오늘 커피가 유난히 맛있네. 회장님이 미소 지으며 말씀하시자 제 얼굴은 순식간에 붉어졌습니다. 평소 같으면 인사치레로 들었을 텐데 이상하게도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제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회장님이 의아한 표정으로 물으셨습니다. 어디 아픈 건가? 얼굴이 붉은데. 아, 아닙니다. 부엌이 좀 더워서요. 저는 얼른 자리를 피했습니다. 거울을 보니 얼굴이 정말 새빨갛게 달아올라 있었죠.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스스로가 미웠습니다. 사모님의 고민을 들어야 할 입장에서 오히려 다른 상상을 하고 있다니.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감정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강해졌습니다. 사모님이 친구들과 외출하신 어느 오후, 회장님은 서재에서 일하고 계셨습니다. 제가 홍차를 준비해 들어가자 회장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고마워, 미연 씨. 잠깐 앉아서 같이 마실까? 평소에도 있던 일이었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서재라는 사적인 공간 때문인지 심장이 빠르게 뛰었죠. 최근에 미연 씨가 좀 이상해 보여. 무슨 걱정이라도 있나? 회장님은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 건 아닙니다. 저는 끝내 사모님과의 대화를 입에 담지 못했습니다. 미연 씨, 우리는 이제 가족 같은 사이잖아. 무슨 일이든 편하게 말해도 돼. 따뜻한 목소리에 제 마음은 더욱 흔들렸습니다. 그 순간 저는 위험한 생각을 했습니다. 사모님이 힘들어하는 부분에서 혹시 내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나 차마 말은 꺼내지 못했습니다. 대신 다른 말을 내뱉었습니다. 회장님, 요즘 피곤해 보이시는데 제가 어깨라도 주물러 드릴까요? 제 스스로도 놀란 말이었습니다. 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제안이었으니까요. 회장님의 얼굴에도 의외라는 표정이 번졌습니다. 어깨를 주물러 준다고? 미연 씨가? 잠깐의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 정적 속에서 저는 제 심장 고동이 들릴까봐 두려웠습니다.
회장님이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부탁하지. 요즘 정말 어깨가 뻣뻣했거든. 그 순간부터 제 손끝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넓은 어깨 위에 손을 올리자 전기가 흐르는 듯한 감각이 스며들었지요. 굵고 단단한 근육이 제 손바닥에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정말 칠십이 맞으신 걸까? 젊은 이들 못지않게 탄탄한 체격이었습니다. 아, 시원하네. 미연 씨 손이 참 따뜻하구먼. 회장님의 감탄이 제 귀에는 전혀 다른 의미로 울렸습니다. 저는 더욱 조심스럽게 손에 힘을 주며 어깨를 주물렀습니다. 그런데 곧 이상한 변화가 느껴졌습니다. 회장님의 호흡이 점점 깊어지고 어깨 근육이 긴장되는 듯 했거든요. 바로 그때 갑자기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여보, 일찍 들어왔어요. 사모님의 목소리였습니다. 저는 황급히 손을 거두고 뒤로 물러섰습니다. 아, 여보, 벌써 왔군. 회장님 또한 순간 당황하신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우리 사이에는 묘한 공기가 감돌았습니다. 눈이 마주치면 괜히 피했고 대화도 예전만큼 자연스럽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제 마음이 달라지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사모님의 고민을 해결하고 싶던 마음은 점점 제 자신의 감정으로 변해가고 있었지요. 운명의 시간은 사모님이 대학 동창들과 크루즈 여행을 떠나시던 주에 찾아왔습니다. 삼 박 사 일 동안 처음으로 회장님과 저만 집에 남게 되었던 겁니다. 그날 아침 저는 평소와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옷장에서 한참 고민하다가 무릎 위로 올라오는 짧은 원피스를 집어들었습니다. 머리도 새로 단정히 하고 향수도 평소보다 진하게 뿌렸습니다. 이유는 정확히 알 수 없었지만 특별한 하루가 될 것 같은 예감이 들었으니까요. 미연 씨, 오늘따라 더 예뻐 보이는구먼. 아침 식사 자리에서 회장님이 하신 말씀에 제 얼굴은 붉게 달아올랐습니다. 그런가요? 응, 뭔가 달라 보여. 향수라도 바꿨나? 회장님의 시선이 잠시 제 짧아진 치마에 머무르는 게 느껴졌습니다. 점심 준비에도 평소보다 정성을 쏟았습니다. 좋아하시는 음식들만 골라서 차렸지요. 오늘 무슨 특별한 날인가? 음식이 유난히 맛있네. 아니에요. 사모님이 안 계셔서 회장님만 신경 쓰면 되니까요. 제 대답에 회장님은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오후가 되자 분위기는 한층 더 묘해졌습니다. 회장님은 거실에서 티비를 보고 계셨고 저는 청소를 핑계로 근처를 맴돌았습니다. 일부러 테이블을 닦으며 몸을 숙이고 높은 곳을 정리한다며 까치발을 들기도 했습니다. 미연 씨, 일은 그만하고 잠깐 쉬지 그래. 괜찮습니다. 할 일이 많아서요. 정수기도 없는데 뭘 그렇게 바쁘다 하나. 여기 와서 같이 티비나 보세.
회장님이 소파를 가리키셨습니다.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다가가 앉았습니다. 일부러 치마를 정리하는 척하면서 조금 더 위로 올렸습니다. 그렇게 평소보다 훨씬 가까이 나란히 앉게 되었습니다. 티비에서는 옛 영화가 흘러나왔지만 제 귀엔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회장님의 존재감이 모든 감각을 지배했으니까요. 은은한 향수와 따뜻한 체온이 코끝과 피부로 전해졌습니다. 제가 다리를 꽂아 치마가 더 올라갔고 회장님의 시선이 잠시 그쪽으로 향하는 걸 느꼈습니다. 미연 씨. 회장님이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십 년 동안 고마웠네. 자네 덕분에 이 집이 진짜 집 같아졌어. 저야말로 감사드리지요. 가족처럼 대해주셔서요. 회장님은 잠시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래, 정말 가족 같아. 때론 가족보다 더 편하고 더 소중하지. 그 말에 저는 충동적으로 물었습니다. 회장님, 요즘 많이 힘드시죠? 힘들다니? 사모님과의 그런 문제 때문에요. 회장님의 표정이 단숨에 굳어졌습니다. 미연 씨가 어떻게? 사모님께서 저에게만 말씀하셨어요. 회장님이 너무 크셔서 힘들다고요. 길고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회장님은 깊은 한숨을 내쉬셨습니다. 그래, 정숙이가 그런 말을 했구나. 사실 나도 오래 고민했네. 나이가 들면서 정숙이가 점점 나를 피하는 것 같더군. 정말 힘드셨겠어요. 저는 조심스레 회장님께 다가갔습니다. 사십 년 넘게 함께 살아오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사모님이 부담스러워하신 게 느껴지셨죠. 회장님은 여전히 정정하시잖아요. 당연히 욕구도 있으실 텐데요. 제 말에 회장님은 잠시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미연 씨, 내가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입에서 나온 제 말에 스스로도 놀랐습니다. 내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지? 회장님의 눈이 커지며 잠시 말을 잃으셨습니다. 미연 씨, 지금 무슨... 회장님도 힘드시잖아요. 사모님은 피하시고. 제 말에 회장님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제 손을 잡으셨습니다. 그리고는 오래도록 말없이 계셨습니다. 정말 괜찮을까? 떨리는 목소리였습니다. 괜찮아요. 아무도 모를 거예요. 우리끼리만의 비밀이니까요. 저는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거친 호흡이 귓가에 스며들었고 제 향수와 회장님의 은은한 남성향이 공기를 채웠습니다. 그리고 회장님의 손이 천천히 제 얼굴에 닿았습니다. 회장님도 원하고 계시잖아요. 저도 그래요. 거친 손바닥에 따뜻한 온기가 뺨을 감쌌습니다. 정말 괜찮겠나? 네, 괜찮습니다. 회장님이 천천히 저를 끌어당기셨습니다. 좁혀진 거리 속에서 그분의 체온이 그대로 전해졌습니다. 향수 냄새가 뒤섞이며 공간을 메웠습니다. 회장님의 손이 제 허리를 감싸고 저는 그분의 가슴에 기댔습니다. 단단하면서도 따뜻한 체온이 온몸으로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사모님이 그렇게 힘들어하셨던 이유를.
회장님의 남성적 기운이 얼마나 대단한지 직접 느낀 순간이었습니다. 정말 칠십이 맞으실까? 젊은이 못지않은 열정과 에너지가 뿜어져 나왔습니다. 사모님이 힘들어하신 이유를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겐 그것이 오히려 설렘이었습니다. 오랫동안 잊고 살았던 감정들이 다시 깨어나는 순간이었으니까요. 따스한 오후 햇살 속 우리는 서로를 온전히 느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회장님은 흐트러진 제 머리카락을 정리해 주셨습니다. 미연 씨, 후회하지 않나? 아니에요. 이제야 사모님 말씀을 이해하겠어요. 제 대답에 회장님은 씁쓸한 웃음을 지으셨습니다. 정숙이한텐 너무 벅찼던 모양이네. 하지만 저는 괜찮아요. 오히려 좋았어요. 회장님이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죄책감이 몰려왔지만 동시에 후회되지도 않았습니다. 이제 어떻게 되는 걸까? 복잡한 마음으로 잠든 밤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거울 속 제 얼굴마저 전과 달라 보였으니까요. 쉰다섯 살의 나이에 이런 감정을 느낄 줄 몰랐습니다. 회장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침마다 마주할 때 서로 어색했지만 특별한 끈끈함을 느꼈습니다. 미연 씨, 어젯밤 괜찮았어? 조심스러운 물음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사실 그 말로는 부족했습니다. 너무 좋았으니까요. 오랫동안 잊고 살았던 여성으로서의 감정들이 되살아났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죄책감도 컸습니다. 회장님, 저희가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닐까요? 나도 그런 생각을 안 한 건 아니네. 하지만 회장님은 말을 멈추셨습니다. 하지만요? 정숙이와는 이미 오래전부터 부부라고 할 수 없었네. 사실상 남남이나 다름없지. 그 말씀에 저는 복잡한 심정이 되었습니다. 안도감과 책임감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그날 오후 사모님이 여행에서 돌아오셨습니다. 미연 씨, 나 없는 동안 잘 지냈어? 네, 평소처럼 지냈습니다. 제 대답에 거짓이 섞였지만 사모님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여행 이야기로 들떠 있었으니까요. 다시 일상은 예전처럼 이어졌지만 회장님과 저 사이의 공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눈만 마주쳐도 그날 밤이 떠올랐습니다. 며칠 뒤 회장님이 저를 서재로 부르셨습니다. 그날 일 어떻게 생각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나는 솔직히 후회하지 않아. 오히려 고마워. 회장님의 고백은 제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십 년 동안 가족 같았던 자네와 이런 관계가 될 줄은 몰랐네. 하지만 나쁘지 않아. 회장님, 사모님께는 물론 미안한 마음은 있지. 하지만 우리 부부는 이미 오래전에 끝났어. 그 말은 제게 일종의 면죄부 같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조심스럽게 하자. 정숙이에게 상처는 주고 싶지 않으니까. 그렇게 우리의 은밀한 관계는 시작되었습니다. 사모님이 외출하시는 날이면 자연스럽게 가까워졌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끌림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깊은 감정이 싹 텄습니다. 회장님의 나이 칠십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젊은 남자들보다 매력적이었습니다. 경험에서 오는 여유와 배려가 저를 사로잡았습니다. 미연 씨, 이 나이에 이런 감정을 다시 느낄 줄 몰랐네. 저도 마찬가지예요. 남편을 잃은 뒤로는 이런 마음을 잊고 살았는데 우리는 서로에게 새로운 의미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몇 달이 흐르며 관계는 점점 깊어졌습니다. 단순한 육체적 끌림을 넘어 진짜 감정적 유대가 자라났습니다. 회장님은 사업 이야기, 젊은 시절의 추억까지 제게 털어놓으셨습니다. 어느 날 오후 회장님이 제 손을 꼭 잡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미연 씨, 나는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이야. 왜 그런 말씀을 하세요? 이 나이에 미연 씨 같은 사람을 만났잖아. 새로운 사랑을 느끼게 해준. 사랑이라는 단어를 듣는 순간 제 심장은 크게 뛰었습니다. 저 역시 단순한 동정심이나 호기심을 넘어선 감정을 이미 느끼고 있었으니까요. 저도 회장님 덕분에 새로운 제 자신을 발견한 것 같아요. 그래, 어떤 모습인데? 여자로서의 모습이요. 그런 건 포기하고 살았는데. 제 고백에 회장님은 따뜻하게 미소 지으셨습니다. 미연 씨는 정말 아름다운 여성이야. 나이가 뭐가 중요하나. 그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저는 꽃이 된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오랫동안 잊고 살았던 여성으로서의 자신감이 되살아난 거죠. 하지만 동시에 사모님에 대한 죄책감도 점점 커져갔습니다. 특히 사모님이 저를 더 의지하실 때마다 더욱 그랬습니다. 미연 씨, 요즘 내가 정말 행복해. 어느 날 사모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정말인가요? 다행이에요. 미연 씨한테 얘기를 하고 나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거든. 그 말씀을 들으며 저는 복잡해졌습니다. 사모님은 저에게 털어놓음으로써 위안을 얻고 계신데 정작 저는 그 고민의 당사자인 회장님과 관계를 이어가고 있었으니까요. 그런 상황이 계속되면서 저는 점점 더 조심스러워졌습니다. 사모님 앞에서는 평소보다 더 자연스러운 척했고 회장님과는 신중하게 거리를 지키려 했습니다. 그러나 감정은 숨기기 어려운 법이었습니다. 여름이 끝나갈 무렵 결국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사모님이 우리 사이의 변화를 눈치채기 시작하신 겁니다. 미연 씨, 요즘 뭔가 달라 보여. 그런가요? 얼굴에 윤기가 나고 회장님도 예전보다 훨씬 밝아 보이시고. 사모님의 예리한 관찰력에 저는 긴장했습니다.
혹시 둘이 무슨 즐거운 일 준비하는 거야? 깜짝 파티 같은 거? 처음엔 그렇게 생각하신 듯 했지만 우리 반응이 어색하자 조금씩 다른 의심이 싹 트는 듯 했습니다. 아니면 둘이 무슨 얘기를 자주 나누는 건가? 확신은 아니었지만 이상하다는 정도였지요. 그날 오후 저는 회장님께 이 얘기를 전했습니다. 정숙이가 그런 말을 했다고? 회장님의 표정도 굳어졌습니다. 조심해야겠네. 정숙이는 눈치가 빠르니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분간은 더 조심하세. 평소처럼 자연스럽게 행동하고. 며칠 뒤 사모님이 제가 빨래를 널고 있는 모습을 보시더니 말씀하셨습니다. 미연 씨, 요즘 회장님 운동을 많이 하나 봐? 운동이요? 응, 속옷을 평소보다 자주 갈아입으시는 것 같아서. 그 말에 제 얼굴이 확 달아올랐습니다. 아, 요즘 날이 더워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런가. 나이에도 불구하고 건강관리를 열심히 하시나 보네. 사모님은 대수롭지 않게 말했지만 저는 식은땀